사랑이 나를 아프게 할 때 그건 사랑이 잘못된 게 아니라 내가 아직 나를 아끼는 법을 배우는 중이기 때문입니다. 잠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관세음보살 3번 남기며 당신의 마음에도 밝은 빛이 머물길 바랍니다. 제1장 설렘 너머의 진실. 처음 사랑에 빠질 때 사람들은 가슴이 뜁니다. 한 사람을 보는 것만으로도 세상이 환하게 빛나고 그 사람의 목소리 하나에도 온 마음이 흔들립니다. 이것이 사랑의 시작이라고 사람들은 믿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감정은 구름과 같아서 잠시 머물다 흩어진다고 하셨습니다. 설렘은 아름답지만 오래가지 않습니다. 처음에 떨림이 사라지면 사람들은 당황합니다. 어제까지 완벽해 보이던 사람이 오늘은 불완전해 보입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거슬리고 말투 하나가 마음에 걸립니다. 그때 사람들은 묻습니다. 사랑이 식은 것일까? 아니면 처음부터 잘못된 선택이었을까? 부처님께서는 이것을 집착이라 부르셨습니다. 감정에 사로잡혀 그것이 영원하기를 바라는 마음, 변하지 않기를 원하는 마음이 바로 괴로움의 시작입니다. 모든 것은 변합니다. 계절이 바뀌듯 마음도 바뀝니다. 이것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사람들은 감정의 불꽃을 사랑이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사랑은 불꽃이 아니라 잔잔히 타오르는 불씨입니다. 바람이 불어도 꺼지지 않고 비가 와도 사그라들지 않는 온기입니다. 그 온기는 감정이 아니라 이해에서 나옵니다. 사랑의 시작을 설렘으로 여기는 사람은 끝없이 새로운 설렘을 찾아 헤맵니다. 하지만 사랑의 본질을 아는 사람은 설렘이 사라진 뒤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는 감정 너머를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감정은 파도처럼 일렁이지만 그 아래 깊은 바다는 고요합니다. 진정한 사랑은 그 고요함 속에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을 내려놓으면 자유로워진다고 하셨습니다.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정에 집착하지 않을 때 비로소 진정한 사랑을 만날 수 있습니다. 설렘은 사랑의 전부가 아니라 단지 시작일 뿐입니다.
그 너머에 진실이 있습니다. 제2장 보이지 않는 조건들. 사람들은 조건 없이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마음 깊은 곳을 들여다보면 수많은 조건이 숨어 있습니다. 성격이 착해야 하고 말이 통해야 하며 경제적으로 안정되어야 합니다. 외모도 중요하고 집안 배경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이 사랑의 조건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것을 욕망이라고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사랑을 통해 안전을 얻고 싶어 합니다. 외로움에서 벗어나고 싶고 인정받고 싶으며 행복해지고 싶습니다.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조건을 만듭니다. 이 조건들이 충족될 때 사랑한다고 느끼고 조건이 무너지면 사랑도 흔들립니다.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아름다운 여인을 사랑했습니다. 그녀의 미소가 좋았고 그녀의 목소리가 좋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그녀의 얼굴에 주름이 생겼고 목소리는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남자는 혼란스러워했습니다. 그가 사랑한 것은 그녀였을까? 아니면 그녀의 아름다움이었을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형상은 덧없다고 하셨습니다. 아름다움도 젊음도 건강도 모두 변합니다. 조건을 사랑의 기준으로 삼으면 그 조건이 변할 때 사랑도 사라집니다. 이것이 조건부 사랑의 한계입니다. 사람들은 완벽한 상대를 찾으려 합니다. 하지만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모두가 불완전하며 모두가 변합니다. 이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사랑은 끝없는 실망이 됩니다. 조건을 충족하는 사람을 찾아도 그 조건은 언젠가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조건 너머를 봅니다. 상대의 외모나 능력이 아니라 그 사람 자체를 바라봅니다. 변하는 것이 아니라 변하지 않는 본질을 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것을 자비라고 하셨습니다. 조건 없이 받아들이는 마음, 있는 그대로 존중하는 마음입니다. 조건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무관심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깊이 바라보는 것입니다. 겉모습이 아니라 내면을, 순간이 아니라 전체를 보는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사랑은 흔들리지 않는 바탕을 얻습니다. 제3장 기대라는 감옥. 사람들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기대를 품습니다. 내 마음을 알아주기를 바라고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행동해 주기를 바랍니다.
힘들 때 위로해주고 기쁠 때 함께 기뻐해주기를 기대합니다. 이러한 기대는 자연스러워 보이지만 부처님께서는 이것이 괴로움의 뿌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대는 마음속에 그림을 그립니다. 상대가 이렇게 해야 한다는 모습, 이렇게 말해야 한다는 기준을 만듭니다. 하지만 현실의 상대는 그 그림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럴 때 마음속에는 실망이 생기고 실망은 서운함이 되며 서운함은 분노로 변합니다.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이 자신의 마음을 알아주기를 바랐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알아채고 묻지 않아도 배려해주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그녀의 기대를 채워주지 못했습니다. 여인은 날마다 서운해했고 남편을 원망했습니다. 괴로운 것은 남편이 아니라 바로 자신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괴로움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안에서 생긴다고 하셨습니다. 상대의 행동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만든 기대가 문제입니다. 기대라는 틀에 상대를 가두려 할 때 그 틀은 오히려 나 자신을 가두는 감옥이 됩니다. 사람들은 서로 다릅니다. 자란 환경이 다르고 생각하는 방식이 다르며 표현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내가 당연하다고 여기는 것이 상대에게는 낯설 수 있습니다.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상대는 대수롭지 않게 여길 수 있습니다. 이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관계는 끊임없는 갈등이 됩니다. 기대를 내려놓는다는 것은 상대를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내 기준으로 재단하지 않고 내 방식을 강요하지 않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것을 무집착이라고 하셨습니다. 집착하지 않을 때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기대의 벽을 허물면 새로운 풍경이 보입니다. 상대의 다름이 결점이 아니라 개성으로 보이고 부족함이 미움이 아니라 이해의 대상이 됩니다. 그때 사랑은 요구가 아니라 존중이 됩니다. 진정한 사랑은 기대 너머에서 시작됩니다. 제사장 관점을 바꾸는 힘. 사람들은 상대를 변화시키려 합니다. 이 사람이 조금만 달라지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말투를 고치고 습관을 바꾸고 생각을 바로잡으면 관계가 나아질 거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타인을 바꾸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바꿀 수 있는 것은 오직 나 자신뿐입니다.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아내의 잔소리가 싫었습니다. 아내는 사소한 일에도 걱정하고 작은 실수도 지적했습니다. 남편은 아내가 변하기를 바랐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변하지 않았고 관계는 점점 나빠졌습니다. 어느 날 남편은 깨달았습니다. 아내의 잔소리는 변하지 않는데 자신이 그것을 듣는 방식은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아내의 말을 비난이 아니라 걱정으로 들었습니다. 지적이 아니라 관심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러자 같은 말이 다르게 들렸습니다. 아내는 변하지 않았지만 남편의 마음은 편안해졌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은 마음이 만든다고 하셨습니다. 똑같은 상황도 마음에 따라 다르게 보입니다. 괴로움으로 볼 수도 있고 배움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관점을 바꾸면 세상이 바뀝니다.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이 사람은 왜 이럴까? 저 사람은 왜 저럴까? 하지만 진짜 질문은 이것입니다. 나는 왜 이렇게 받아들일까? 나는 어떤 기준으로 보고 있을까? 상대를 탓하기보다 자신의 시선을 살피는 것. 이것이 지혜의 시작입니다. 모든 관계에는 마찰이 있습니다. 완벽한 조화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마찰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관계의 질이 달라집니다. 갈등으로 볼 수도 있고 성장의 기회로 볼 수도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이 인연이라고 하셨습니다. 만남도 인연이고 부딪힘도 인연입니다. 관점을 바꾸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오랜 습관과 고정된 생각을 깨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사랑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상대를 바꾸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내가 바라보는 방식을 바꾸는 것. 이것이 진정한 변화의 시작입니다. 제5장 이해는 사랑의 뿌리. 부처님께서는 자비를 말씀하셨습니다. 자비란 남의 괴로움을 함께 아파하고 남의 기쁨을 함께 기뻐하는 마음입니다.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상대를 이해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이해 없는 사랑은 뿌리 없는 나무와 같습니다. 잠시 서 있을 수는 있어도 바람이 불면 쓰러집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입장에서만 생각합니다. 내가 힘들면 상대도 알아줘야 한다고 생각하고, 내가 옳다고 믿으면 상대도 따라야 한다고 여깁니다.
하지만 상대에게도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사람만의 상처가 있고 그 사람만의 두려움이 있습니다. 한 부부가 있었습니다. 남편은 말이 없었고 아내는 말이 많았습니다. 아내는 남편이 무관심하다고 생각했고 남편은 아내가 시끄럽다고 여겼습니다. 둘은 자주 다투었습니다. 어느 날 아내는 깨달았습니다. 남편의 침묵은 무관심이 아니라 자신을 표현하는 방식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남편도 깨달았습니다. 아내의 수단은 소란이 아니라 사랑을 전하는 방법이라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존재는 저마다의 업을 지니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각자의 과거가 다르고 각자의 짐이 다릅니다. 그것을 이해할 때 비로소 연민이 생깁니다. 연민은 동정이 아닙니다. 상대의 처지를 헤아리고 그 무게를 함께 나누는 마음입니다. 이해한다는 것은 동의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상대의 모든 행동을 받아들인다는 의미도 아닙니다. 다만 그 사람이 왜 그렇게 행동하는지 그 배경을 헤아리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것을 지혜라고 하셨습니다. 겉으로 드러난 행동이 아니라 그 안의 마음을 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부족함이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사람들은 실망합니다. 하지만 그 부족함은 그 사람의 전부가 아닙니다. 그 사람도 불완전한 존재이고 여전히 배우고 성장하는 중입니다. 이것을 인정하면 실망은 포용으로 바뀝니다. 이해는 사랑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감정이 식어도 이해는 남습니다. 설렘이 사라져도 이해는 깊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지혜와 자비가 함께 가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이해가 있는 사랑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것은 감정의 불꽃이 아니라 지혜의 빛이기 때문입니다. 제6장 자신을 먼저 돌보는 사랑. 부처님께서는 자신을 섬으로 삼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스스로를 의지처로 삼고 스스로를 등불로 삼으라고 하셨습니다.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을 먼저 돌보지 못하면 타인을 제대로 사랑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사랑 때문에 괴롭다고 말합니다. 상대가 나를 힘들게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괴로움은 밖이 아니라 안에서 생긴다고 하셨습니다. 상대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무너진다면 그것은 상대의 문제가 아니라 내 마음의 문제입니다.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했습니다. 자신의 꿈을 접고 자신의 시간을 포기했습니다. 하지만 상대는 그녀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겼고 그녀는 점점 지쳐갔습니다. 그녀는 원망했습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왜 나를 몰라줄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은 괴로움을 낳는다고 하셨습니다. 상대를 위한다는 명목으로 자신을 희생하는 것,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집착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자신을 잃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지키면서 타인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돌본다는 것은 이기적인 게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자신이 건강해야 타인을 도울 수 있고 자신이 평온해야 타인에게 평온을 줄 수 있습니다. 텅 빈 그릇으로는 물을 나눌 수 없습니다. 먼저 나를 채워야 타인에게도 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너 때문에 내가 힘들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것입니다. 내가 나를 힘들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상대의 행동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그것이 괴로움을 만듭니다. 부처님께서는 이것을 업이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짓는 마음의 행위가 곧 내 삶을 만듭니다. 자신을 해치는 사랑은 진정한 사랑이 아닙니다. 상대를 위해 나를 망가뜨리는 것은 희생이 아니라 자기 파괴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중도를 말씀하셨습니다. 지나치지도 모자라지도 않은 균형, 그것이 진정한 길입니다. 자신을 먼저 사랑하는 사람은 타인도 제대로 사랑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가치를 아는 사람은 타인의 가치도 존중합니다. 자신을 학대하는 사람은 결국 타인도 학대하게 됩니다. 사랑의 출발점은 나 자신입니다. 제7장 사랑의 주인은 나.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이 마음에서 비롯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을 만드는 것도 마음이고 괴로움을 만드는 것도 마음이며 행복을 만드는 것도 마음입니다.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의 주체는 언제나 나 자신입니다. 사람들은 상대에게서 사랑을 구합니다. 상대가 나를 사랑해 주기를 바라고 상대가 나를 행복하게 해주기를 기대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거꾸로 된 생각입니다. 사랑은 받는 것이 아니라 주는 것입니다.
행복은 얻는 것이 아니라 만드는 것입니다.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사랑받지 못한다고 느꼈습니다. 아내가 자신을 존중하지 않는다고 생각했고, 자녀들이 자신을 무시한다고 여겼습니다. 그는 외로웠고 서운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먼저 사랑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사랑받기만 원했지 사랑을 주지 않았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뿌린 대로 거둔다고 하셨습니다. 미움을 뿌리면 미움을 거두고 사랑을 뿌리면 사랑을 거둡니다. 상대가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사랑의 주인은 나입니다. 상대의 태도가 나의 사랑을 좌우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상대가 차갑다고 해서 나도 차가워지면 그것은 상대에게 끌려가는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상대의 반응과 무관하게 스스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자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에서 벗어날 때 자유로워진다고 하셨습니다. 사랑도 자유입니다. 상대의 사랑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사랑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그때 사랑은 짐이 아니라 기쁨이 됩니다. 내 마음이 평온할 때 그 평온함이 관계를 감싸줍니다. 내가 먼저 따뜻할 때 그 따뜻함이 상대에게도 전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등불을 밝히라고 하셨습니다. 어둠을 탓하지 말고 등불을 켜라고 하셨습니다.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를 탓하지 말고 내가 먼저 사랑의 등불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의 성장은 타인을 바꾸는 일이 아닙니다. 나의 시선을 바꾸고 나의 마음을 다스리는 일입니다. 내가 변하면 세상이 변합니다. 이것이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진리입니다. 제8장 지혜로 완성하는 사랑. 부처님께서는 깨달음을 말씀하셨습니다. 깨달음이란 특별한 능력이 아니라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입니다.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환상이 아니라 지혜로 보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사랑을 감정으로 생각합니다. 가슴 뛰는 설렘, 애틋한 그리움, 뜨거운 열정을 사랑이라고 여깁니다. 하지만 이것들은 사랑의 전부가 아닙니다. 감정은 구름처럼 피어났다 사라집니다. 진정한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한 부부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오랜 세월을 함께 했습니다. 처음의 설렘은 사라졌고 열정도 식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함께였습니다. 어려움이 와도 서로를 지켰고 시련이 와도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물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오래 사랑할 수 있느냐고 말입니다. 부부는 대답했습니다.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선택이라고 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무상하다고 하셨습니다. 변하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 감정도 변하고 몸도 변하며 상황도 변합니다. 하지만 그 변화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함께하기로 한 나의 선택, 사랑하기로 한 나의 결심입니다. 사랑은 결국 자기 수양입니다. 상대를 통해 나를 돌아보고 관계를 통해 나를 성장시키는 과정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만남이 배움이라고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나의 거울입니다. 그 거울을 통해 나의 집착을 보고 나의 욕심을 보며 나의 두려움을 봅니다. 지혜로운 사랑은 상대를 완벽하게 만들려 하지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지혜로운 사랑은 자신을 희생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존중하면서 타인도 존중합니다. 지혜로운 사랑은 집착하지 않습니다. 함께 있으면서도 자유롭고 사랑하면서도 독립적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자비와 지혜가 함께 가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자비만 있으면 맹목적이 되고 지혜만 있으면 차가워집니다. 진정한 사랑은 따뜻한 마음과 맑은 지혜가 함께 있을 때 완성됩니다. 내가 나를 아끼는 순간 비로소 타인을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습니다. 내가 나를 이해하는 만큼 타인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내가 나를 용서하는 만큼 타인도 용서할 수 있습니다. 사랑의 완성은 밖이 아니라 안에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의 등불이 되라고 하셨습니다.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스스로 빛나는 사람이 타인에게도 빛을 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지혜로 완성하는 사랑입니다. 감정의 불꽃이 아니라 깨달음의 빛으로 타오르는 사랑입니다.